안녕하세요, 여러분. 계속해서 이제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칠십사 페이지고요. 음. 설명이 완벽할 수는 없어요. 저도 스스로 제가 녹화하고 이렇게 계속 들어보면 미흡한데 어, 반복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음, 그리고 선생님이 이 영상을 틀고 어, 좀 오글거려 하면 여러분 앞에서 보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근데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저랑 상호작용하면서 이렇게 같이 학습하는 게 중요하니까 어, 질문 많이 하시길 바랄게요. 질문 안 하시면 어, 배움도 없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음. 자, you can also protect tigers. 당신은 또한 호랑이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뭐 하면서인데? 야, 갈수록 가관이에요. 아까는 불만 꺼도 호랑이가 보호한다는데 쇼핑하면서. 음. 쇼핑을 할 때 여러분이 호랑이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무슨 생뚱맞은 얘기냐? 옆에 뭐 이런 거 나오죠. Palm oil bottle with a sustainable production mark. 어, 여러분 이런 거 본 적 있죠? Sustainable. 요거 단어만 하나 볼게요. 워낙 중요한 단어니까. 그렇죠. 지속 가능한. 그래서 유엔에서도 여러분 얘기한 에스디지라는 게 있어요. 에스디지에스. Sustainable Development Goals라고 해서 지속 가능한 성장, 지속 가능한 개발이라고 하는 말을 써서 이 목표를 정해서 요걸 가지고 요즘에 열심히 탐구 활동하는 친구들도 있죠. 한번 여러분도 요거에 대해 좀 관심을 갖고 어, 좀 해결책을 뭐 심화 탐구를 해보거나 아니면 그런 걸 발표해보거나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Palm oil 하면 이제 야자나무 그 야자수의 기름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죠? 자, 봅시다. Many popular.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유기농 이런 거 생각하면 돼. 친환경적인 식품들을 산다는 거예요. 자, 많은 인기 있는 제품들은 including chocolate. 아우, 단 거 진짜 좋아하는데 땡기네요. 어, 초콜릿을 포함한 혹은 instant noodle 하면은 즉석에서 해먹는 라면 같은 거 말하는 거죠. 즉석면, 음, 요리 그리고 비누들을 포함한 이런 인기 있는 사람들이 쓰는 제품들은, 자, 여기가 수일치가 이렇게 되죠. Popular products are made, 만들어집니다. With palm oil, 야자수, 야자나무 기름으로. 음. Unfortunately, 불행히도 forest where tigers live, 어디예요? 호랑이들이 살고 있는, 호랑이가 사는 숲들은, 자, 그러니까 여기도 보세요. forest에 s가 붙었으니까 are being destroyed, 파괴가 되는 중이다. 이게 be, being, pp 현재 진행형 수동태인데 지금 이 순간에도 파괴가 되고 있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 쓰인 거예요. 왜 파괴돼요? To build more and more palm oil plantation. 더 많은, 점점 더 많은 야자나무 기름 plantation 하면 사회 시간에 배운 적 있을 거예요. 대농장.
그러니까 수요가 많으니까 야자나무를 대량 생산해야 되니까 대농장, 야자나무를 기르는 그런 커다란 농장을 만들기 위해 호랑이가 사는 서식지를 밀어버리고 거기 다 야자나무만 채우는 거예요. 이게 수요 공급의 법칙이잖아. Some palm oil, however, 그런데 어떤 야자나무들은 is produced, 만들어져요. In a more sustainable way. 어우, 이번 단어의 핵심이죠. 더 친환경적인 방식으로, 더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음. 그러면 호랑이 서식지를 파괴하지 않고도 야자나무를 기를 수 있는 방법. Products that use this, 여기 나오죠. Sustainable 하면 항상 이 말이 따라올 수밖에 없어. 거꾸로 해도 돼요. Environmentally friendly. 어, 친환경이라고 그러죠. 환경 친화적인 혹은 친환경적인. 거꾸로 해도 된다는 건 우리말 뜻이에요. 어, 혹은 여러분 더 쉬운 말로 eco-friendly라고도 하잖아. eco-friendly. 응. 이러한 친환경적인 야자나무를 사용하는 제품들은, 자, 여기도 수일치 잘 보세요. Products usually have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이런 제품들은 have a special mark on the label. 이 자, 레, 레이블 하면 상표죠. 라벨이라고 하잖아, 라벨. 상표에 특수한 마크가 있다. 특수한 어떤 표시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우리도 왜 그 친환경이라고 하면 친환경 꽝 도장 찍어주고 유기농이라고 하면 그 인증 마크를 부여하잖아요. Look for it. 그것을 찾아라. The next time you go shopping. 당신이 쇼핑하러 가는 다음번에 찾아보세요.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Get involved. 자, 이 말은 뭐 여러분, 여러분 이게 involve가 이, 이 단어 얘기한 적 있어요. 동사로 참여시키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누구누구를 어디 어디에 참여시키다라고 할 때 involve in이라는 전치사도 같이 쓰인다고 했죠. 근데 얘가 주로 능동태보다는 그렇죠. 수동태로 많이 사용된다고 그랬지. be involved in, 참여하다라는 거고 get도 마찬가지예요. be나 똑같은 거예요. 그럼 뭐예요? 참가해라. join 이 얘기예요. 참여하세요. 이런 뜻입니다. 자, there are many other things. 여기랑 여기 사이에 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빠진 거죠. 다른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거? That you can do. 여러분이 할 수 있어. To protect tigers. 호랑이들을 보호하기 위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고요. And other endangered species. 호랑이뿐만 아니라 다른 멸종위기에 처한, 위험에 처한 음, 종족들을 보호하는 방법들이 많이 있다.
You could volunteer. 당신은 자, volunteer 좋은 말이죠. 자원봉사하다. 스스로 앞장서고 나설 수가 있다. 자원할 수 있다. At a non-profit organization. 이거 줄일게요. N, G, O라고 하지. 뭐 non-government 혹은 그 비영리단체, 비이익단체라고 하죠. 아니, 엔지오는 미안하다, 얘들아. <laughs> 선생님이 엔지오는 비정부기구죠. 어, 엔피오라고 그러나? 어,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이거 줄여갖고 뭐라고 하는데 비영리단체 N 뭐시기 O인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비영리단체에 어, 여러분은 자원봉사 활동을 해도 되고요. 여기 보면 뭐 Go Green, 그린피스 이런 거 있잖아요. Or share important information on social networking site, 에스엔에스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중요한 어떤 정보들을 social networking site, 에스엔에스 상에서도 공유하고 나눌 수도 있다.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이 환경오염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될 수 있다. However small, 자, 여러분이 however가 연결어구 아니에요. 자, 이때는 뭐냐면 아무리 뭐뭐일지라도 해서 however 다음에 이렇게 형용사나 부사가 나와요. However hard, no matter how로 바꿀 수 있어요, 이때는. 음. 아무리 그것들이 small, 작을지라도 your action may seem, 당신의 행동이 그렇게 아무리 작게 보일지라도 이런 뜻이에요. They can help. 그들은 도울 수 있습니다. Make a big difference. 뭐 하는 것을? 커다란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을. Most importantly, 더 중요한 것은 you must remember, 기억해야만 합니다. That we all share the same planet. 우리 모두가 같은 똑같은 지구를, 똑같은 행성을, 지구죠, 지구. 그러니까 똑같은 행성은 서로 함께 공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한쪽이 파괴가 되면 우리랑 나는 나 몰라, 음, 음, 상관없어 이게 아니라 서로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if a single species, 단 하나의 종족이 disappears, 사라진다면 every other, 다른 모든 living creature, 생명체들, including human being, 인간을 포함한 이런 다른 생물들도 could be affected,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음. 하면서 이제 끝났습니다. 이 글이. 음. 여러분, 그러니까 호랑이를 살리기 위해 지금 당장 숲에 가갖고 뭐 호랑이를 뭐 어떻게 도와주고 이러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일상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어, 친환경적인 제품들을 사용해라. 그리고 아무리 작은 걸지라도 여러분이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면 바뀔 거다. 이런 얘기죠. 큰 변화를 만들어낼 거고 봉사활동을 하거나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상의 정보들을 많이 공유를 해라. 그래서 이 글의 핵심은 interconnect예요. 우리는 호랑이와 관계가 없지가 않아요. 서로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 존재다 라는 뜻입니다. 네. 자, 긴 시간 동안 어, 본문을 나눠서 읽어봤고요. 어, 마찬가지로 또 궁금한, 궁금한 점이나 이런 것들 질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예요. 수고하셨습니다.